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정사 형용사 용법 중에서 서술용법 중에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말에서 뭐뭐 할 예정이다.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고 하려면 뭐뭐 할 예정이다. 또 우리말에서 뭐뭐 해야 한다. 의무 있잖아요. 뭐뭐 예정이다. 뭐 아이가 출산할 예정이다. 또 뭐뭐가 될 예정이다. 또 뭐 의무, 뭐뭐 해야 한다. 의무 있잖아요. 의무. 또 우리말에서 운명. 쿨의 운명이 아니라 운명. 뭐말 운명이었다. 운명 있잖아요. 그 형용사적 용법을 쓰는 거예요. 우리말에서 뭐뭐 하려면, 의도 있잖아. 뭐뭐 하려면. 그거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이제 제 생각은 그래. 솔직히 말해서 영어에서 to부정사, 부정사가 to부정사를 말하는 건데 부정사 형용사 용법을 공부하는 것은 나중에 이제 그 영어로 우리 말을 있잖아요. 영작 같은 거 할 때 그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말에서 뭔 말 예정이다. 예정에 대해서 이 달을 너희에게 첫 달이 되게 하고 첫 달. 그 첫이니까 여기 나 first month. This month is to be for you the first month. 부정사 형용사 용법에서 is가 be동사잖아요. be동사. 그리고 to 원형, to be. To 그 this month is to be for you. First month. 만약에 이게 last가 되면 last month 나중 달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말에서 뭐뭐 해야 한다. 의무 있잖아. 너는 군대에 가야 한다. 너는 간호사가 돼야 한다. 너는 선생님이 돼야 한다. 같은 의무가 있잖아요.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거룩한 곳, 신성한 곳에 먹을지니 의무, 뭐뭐 해야 한다. Who are to eat, to eat, 뭐뭐 해야 한다. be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eat, in a holy place, holy place, 거룩한 곳에서, in a holy place to eat. 그리고 우리말에서 운명 있잖아, 운명. 부정사 형용사용법에서 서술용법, 서술용법이라는 것은 뭐, 이다, 이다, 끝을 나는 거잖아. 서술하다가 끝에 있으니 그게 서술용법이라는 것 같아, 보니까. 그는 다시는 그 집에 돌아가지 못할 운명이었다. 북한 군인들이 지금 러시아에 가서 돌아가지 운명이 많잖아요. 그거 같이 He was never to return his home again. 봐봐요. Was be동사 플러스 과거잖아요. be에 is 과거, never to 동사 원형 to return his home. 그리고 우리말에서 뭐뭐 하려면 의도 있잖아. 의도. 부정사 형용사 용법에서 서술용법 중에서 기쁨으로 추수를 하려면 if you are to harvest in the crop with songs 있잖아. 뭐, be동사잖아요. 뭐 동사 원은 to harvest, harvest crops 그 곡물을 수확하려면 with songs, with songs joy 기쁨으로 수확하려면 with songs with 아니 with.